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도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빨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번은 천종입니다. 천종 뿌리 좋고요. 천종무지입니다. 천종무지고, 자, 신화 한 개 달려 있고요. 자마 한 개 달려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촉수는 총 4촉이고요. 자, 나중에 뭘 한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뿌리 좋습니다. 4촉입니다. 촉수는. 1번은 맹맹품 천종무지입니다. 천종무지고요. 4촉, 촉수는 4촉이고요. 아, 신화 한 자마가 2개 붙어 있습니다. 자마가 2개 붙어 있고요. <clears throat> 크기는 8cm에 넓이는 0.8입니다. 아, 0.9입니다. 8이 아니고 8cm에 0.9입니다. 자, 이것도 4촉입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전종이니까 뭐 2번 까랑까랑 하고요. 전종이 뭐 전종 말 안 해도 다 아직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 갖고 전체적으로 잘 오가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이런 식으로 전종무지가 잘 돼 있고요. 여기도 다 전종무지가. 자, 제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한번 보시면, 이 전종이 3반으로 3반 중투식으로 한번 이어 보십시오. 자세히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어 보십시오. 여기 3반이 묻혔는가, 힘을 받아 3반이 묻혔는가, 그거는 자세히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자세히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걸 갖다 또 문의나 할 수도 있고 문의 아닐 수도 있으니까, 자, 이것도 자세히 보고, 자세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3반입니다. 원래는 천종이. 자, 이 뒤에서도 잠시만요.
뒤에서도 정확하게 반인지 뭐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반이면 뭐 사가시는 분이 돈을 버시는 기고, 만일에 여기서 천종이 나오시면 돈을 버는 기고, 반이 아니면은 그만 그 가격에 샀다는 걸로 하면 됩니다. 자, 자세히 보십시오. 천종무지입니다. 이 산반이 묻었는가 안 묻었는가 제가 이거는 고가로 나가니까 제가 판단을 못 하겠네요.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자세히 한번 보시고 천종무지입니다. 저기 반인지 아닌지는 구독자님들의 판단에 제가 맡길게요. 제가 만일에 반이라 했다가는 또 욕도는 못 끼고, 반 아니라 하면 또 모르겠고, 하여튼간에 잘 모르겠습니다. 몇 번 제가 수십 번을 봤는데도 반인지 아닌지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하여튼간에 구독자님들이 판단하시면 됩니다. 명명품 천종무지 4촉에 자마 2개 달려 있고요. 금액은 75만원입니다. 2번 뿌리 엄청 좋고요. 엄청 좋습니다. 엽도 노리고 서반입니다. 서반 좋습니다. 좀 희귀성이 띄는 종자네요. 자, 종자입니다. 자, 좋습니다. 2번 뿌리. 2번은 서반입니다. 강엽이고요. 두 촉에 크기는 16cm, 넓이는 0.9입니다. 강엽이고요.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서반이 좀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가쪽으로 싹 서반이 물려 있습니다. 완전히 노란색으로 잘 물려 있는 서반입니다. 이쪽에도 잘 겉으로 물려 있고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자, 서반이 이런 식으로 쫙 물려 갖고 있습니다. 겉으로도 물려 있고 가운데로도 물려 있고요. 자, 가운데 쪽에도 이런 식으로 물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물려 있습니다. 강엽에 서반이 잘 물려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물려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완전 잘 물려 있고요. 이쪽에도 진하게 잘 물려 있습니다. 여기도 잘 물려 있고요. 전체 서반은 잘 물려 있습니다.
2번 서반 두 촉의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아직까지 이거는 소장가님이 꽃을 못 봤다고 합니다. 금액은 15만원입니다. 3번 뿌리 와따 약간 탄 현상 있는데 뿌리도 좋고요. 성장 때문에 살아있네요. 다 살아있고 뿌리도 엄청 굵고 좋습니다. 뿌리. 자, 자마도 한 개 잘 붙어 있고요. 여기도 자마 붙어 있고요. 자, 이거 호피반입니다. 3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고 한 촉이고 크기는 10cm, 넓이는 0.8입니다. 그리고 자마가 두 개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야기를 드릴게요. 제가 이거 호피반을 사면서 난실에서 갖다 보면 쫓겨날 뻔 했는데, 제가 이 난을 키우시는 소장가님한테 이거는 일본 난초다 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뭐 정일품하고는 틀리고요. 그 일본 난초라고 했더만 자기는 생강관에서 키웠는데 무슨 소리냐, 그 사천에서 산채한 걸 사갖고 자기가 키웠다고 합니다. 그럼 믿거나 말거나인데 저는 들은 대로 그대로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근데 만일에 이게 사천에서 나시면 난초가 엄청 좋은 난초고요. 제가 봤을 때 이 색깔에 진짜 뭐 따라갈 난초가 없네요. 입장수도 그렇고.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걸 정확한 판단을 못 하거든니까 까딱은 뭐 이거 난실에서 앞전 그 소장가 난실에서 난초 사러 갔다 쫓겨날 뻔했고 욕을 엄청 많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 아시고 보시고 제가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호피 무늬가 잎장마다 안 들은 데가 없습니다. 다 항색입니다. 항색. 자, 다 전체 다 항색이고, 자, 전체 다 항색입니다. 호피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이쪽에도 보시고 깨끗합니다. 무늬는 깨끗하고, 자, 이것도 제가 짠 게 아니고 두 촉을 갖고 왔는데, 소장가님이 째난 난초를 갖고 왔습니다. 치마잎에도 소피 무늬가 잘 들어가고 전체 다 호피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깨끗이 잘 들어갔죠. 호피무늬는 진짜 잘 들어갔네요. 3번 호피반 한 촉에 금액은 15만원입니다. 4번 뿌리 길쭉이 좋고요. 새뿌리도 잘 나고 사각이 좋네요. 좋고 정통 금계입니다. 이것도 금계입니다. 4번은 또 전통 금계입니다. 금계고요. 두 촉이고 촉수는 크기는 14cm, 넓이는 0.8입니다. 금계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색깔이 엄마 촉은 이리 잘렸는데 금색입니다. 금계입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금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금색으로 들어가 있고, 신화는 지금 아직까지 색깔이 금색으로 아직 안 들어갔네요. 금계가 색깔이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이건 좀 어디 갔네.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이 아직 안 들어갔습니다. 깨끗합니다. 금계 색깔은 깨끗하고 햇볕을 받으면 금색으로 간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금색으로 들어가 있네요. 딱 황금색이 딱 들어가 있네요. 자, 햇볕을 받으면 더 잘 들어간다고 하니까 조장관님들이 요 치마 송장에도 다 금계로 다 나와 있습니다. 천천히 다 여기도 금색이 정확하게 들어가 있죠. 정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자, 저 엄마 촉은 금색입니다. 자, 정확하게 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4번 정통 금계 두 촉에 금액은 18만원입니다. 5번 뿌리입니다. 뿌리 네 가닥에 자, 사는데 아무 지장 없고 땡글땡글하고 성장점도 살아있고 좋네요. 난초도 엄청 좋습니다. 항산반입니다. 자, 엄마 촉에도 상상반이 다 남아있고요. 뿌리도 좋습니다. 5번은 단엽성의 항산반입니다. 항산반이고 두 촉이고요. 크기는 7cm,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잎 한번 보십시오. 까랑까랑합니다. 까랑까랑하고 이거 보십시오. 산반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송잎장에도 산반이 잘 들어갔습니다. 벤이 장난 아닙니다. 고제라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고제입니다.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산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요번에 신화입니다. 신화.
요번에 올라온 중인데 이것도 산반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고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밴 한번 보십시오. 밴이 엄청 까랑까랑하고 좋은 밴입니다. 산반이 전체적으로 반 이상 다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입장을 보시면 반 이상 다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항산반이 좋은 종자입니다. 종자는 엄청 좋네요. 항산반이고 엄마촉도 한 개도 탄적 흔적도 없고, 자, 신화촉도 잘 올라오고 있네요. 자, 진청의 항산반입니다. 자, 이것도 뭐 이리 한번 돌려서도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저 엄마촉 입장수가 하나, 둘, 둘, 셋, 넷, 다, 6개입니다. 6개. 거의 상작입니다. 6개, 7개가 상작인데 6개입니다. 자, 이거는 진짜 탄력받으면 엄청 까랑까랑한 난초가 되겠네요. 크기도 잘 안 크고 딱 돼갖고. 자, 5번 단엽성의 항산반 두 촉의 금액은 20만원입니다. 6번 뿌리. 아, 좋습니다. 잘 캐었습니다. 3반 중투입니다. 6번 뿌리. 자, 좋습니다. 6번 뿌리. 6번. 6번은 3반 중투입니다. 6번 3반 중투 두 촉에, 두 촉이고요. 크기는 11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엄마 촉은 약간 이리 타고, 자, 엄마 촉도 정확히 보여드릴게요. 잘렸고요. 엄마 촉은 3반 중투가 잘, 항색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요번에 나온 진한데 이거 보시면 3반 중투가 잘 들어가 있지요. 이쪽에도 3반 중투가 잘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 밴도 엄청 까랑까랑한 밴에다가 이거 보시면 엄마 촉도 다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다 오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요번에 나온 촉도 여기 보십시오. 밴 한번 보십시오. 딱 오가져 갖고 틀어져 있고, 속입장은 한번 보십시오. 속입장도 잘 들어가 갖고 이런 식으로 잘 오가져 있습니다. 배같이 이런 식으로 3반 중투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전체적으로 잘 오가져 있는, 이거 한번 보시면 잘 오가져 있습니다. 자, 여기도 배같이 잘 오가져 있고요. 이것도 잘 오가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난초는 까랑까랑한 난초고요. 3반 중투.
자, 이거는 또 넘어지는 난초가 다 서는 난초가 돼서 여기도 엄마 촉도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오가져 있고 전체 다 요번에 나온 신화도 잘 오가져 갖고 잘 나왔네요. 6번 산반중투 두 촉에 금액은 12만원입니다. 7번은 생강근입니다. 생강근 있고요. 뿌리는 좋습니다. 길짝이 좋고요. 자, 산반중투입니다. 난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7번 산채 산반중투 한 촉이고요. 크기는 11cm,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산반중투가 잘 들었죠. 여기 보시면, 자, 산채입니다. 산채. 산반중투가 잘 들어있고요. 밴도 약간 오가져 갖고 딱 있고요. 여기도 산반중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산반중투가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도 보시면 산반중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산채입니다. 자, 산반중투가 잘 들어가 있고요. 치마 옆에도 산반중투가 잘 들어가 있네요. 전체적으로. 여기 보시면 잘 들어가 있지요. 자, 전체적으로 산반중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봐도 반 이상 들어가 갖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여기도 산반중투가 잘 들어가 딱 오가져 갖고, 자, 이거 보십시오. 서 있는 거. 난초가 서 있는 걸 딱 한번 보십시오. 서 있는 거. 이런 식으로 잘 서 있습니다. 딱 여기는 잘 오가져 있고요. 7번 산채 산반중투 금액은 10만원입니다. 8번 생강근 붙어 있고요. 도암하게 산반중투입니다. 자, 난초도 엄청 좋고 따끈따끈한 난초입니다. 금방 캐갖고 저한테 갖고 오는 흙이 그대로 묻어 있습니다. 좋습니다. 8번도 산채 단엽성의 산반중투입니다. 단엽성입니다. 이거는 밭자리가 틀린 밭자리입니다. 자, 오늘 캐 옮기고 흙이 별거 있고요. 그대로 제가 이거 영상 찍고 다 흙을 씻을 겁니다. 자, 그대로 있고요. 자, 배 한번 보십시오. 배는 장난 아닙니다. 깔았지. 산반중투가 잘 들어가 있지요. 이쪽에도 산반중투가 쫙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산반 호식으로도 쫙 들어가 있습니다. 오리지널 산반중투입니다. 산반중투. 그리고 밴이 장난 아닙니다. 밴이 까랑까랑한 밴입니다.
생강근도 따끈하고 여기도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산반 중투가 잘 들어가 있지요. 자, 전체적으로 산반 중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8번 산채 단엽성의 산반중투 한 촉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 9번 뿌리 좋고요. 뿌리 좋습니다. 이것도 산반 중투입니다. 산반 노코식으로 산반 중투가 잘 들어 노코식으로 들어가네. 노코네, 노코. 산반 중투 아닙니다. 노코입니다. 9번은 산채 노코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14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산채 맞습니다. 뿌리도 봐도 산채 맞고요. 생강근 달려 있고요. 자, 여기는 자, 여기서부터 산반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산반이고요. 노코식으로 쫙 들어갔습니다. 산반 노코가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산반이 잘 들었습니다. 두아모고지 탁 오가져 갖고 강엽에 자, 두께도 0.8이 나오고 큰 종자도 크네요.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저번에 한번 팔았는데 제가 싸게 내겠습니다. 손해를 봐도 싸게 제가 내겠습니다. 자, 산반 정도는 잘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색깔도 잘 들어있고 진짜. 9번 산채 놓고 한 촉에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여기 산채입니다. 여기도 산반 중투입니다. 자, 좋습니다. 10번은 산채 산반 중투입니다. 한 촉에 크기는 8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산채 생강근 있고요. 자, 가까이서 보면 산반이 잘 들었지요. 산반 중투입니다. 산반 중투. 산반이 잘 들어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쪽에도 산반 중투가 잘 들어있습니다. 송엽장에도 호식으로 좀 대굴로 약간 타갖고 산반 중투가 들어가 있네요. 자, 화면에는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은도 이런 식으로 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산반 중투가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생강은 있고요.
10번 산채 산반중투 한 촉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